안녕하십니까. 지에스테크놀로지의 김종수입니다. 오늘은 그 청진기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화면을 보시면 이제 청진, 그 auscultation은 무엇이냐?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인체에서 발생하는 소리를 듣고 진단을 하는 겁니다. 인체에서 소리, 인체에서 나는 소리는 이 갈비뼈나 아니면 단단한 부분들을 맞고 다양하게 이제 소리를 나타내게 되는데, 신체의 각 부위에서는 사람마다 그 공, 부위별로 공통적인 소리를 냅니다. 심장 소리는 뭐 lub-dub lub-dub 하고요. 호흡기 소리는 샥샥 소리도 나고요. 그 다음에 뭐 장에서는 꼬록꼬록 소리 나기도 하는데, 어쨌든 이게 기, 기본적으로 이제 공통적인 소리들을 찾아내고, 그 다음에 공통적이지 않은 소리가 들리면은 이 부분을 가지고 어, 병을 진단하는 것이 이 청진법입니다. 서양에서는 이와 같은 방법들을 다 이제 그 날리지화 시켰고, 이후에 auscultation이라고 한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한테 가리켜서 지금까지 꾸준히 내려오는 이제 학문이 되었습니다. 일반적인 청진기의 구조는 크게 chest piece, 그 다음에 튜브, 그 다음에 earpiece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. 그 chest piece는 그 벨과 diaphragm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이 벨 모드에서는 어 그러니까 저음, 낮은 주파수의 소리들을 듣게끔 어, detect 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고요. 이 diaphragm에서는 높은 주파수의 음을 어, 듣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, 이 좌우 이제 벨과 diaphragm에서 이 벨 모드 쪽은 이게 심장 소리를 어, 듣는 모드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diaphragm에서는 호흡기를 듣는 모드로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, 이제 문제는 일반적인 청진기의 이제 문제는 그 사실은 굉장히 소리가 작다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벨 모드로 심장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이 면적이 크고 또 압력이 크게 들어오는 이 diaphragm 모드를 통해서 심장 소리도 듣고 호흡 소리도 듣고 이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더 이제 그 나아가서 이 소리가 이제 일반 청진, 일반 청진기에서 소리가 들어오게 되면 이 튜브를 타고 들어오게 되는데요. 사실 일반 청진기 구조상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이 튜브입니다. 이 소리가 높은 소리가 이게 맞고 딱딱하면 딱딱한 소리들이 맞고 들어올 때 이 튜브를 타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이 튜브 내부에서 지속적으로 이제 예, 공진이 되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은 높은 소리, 예를 들어 가지고 호흡기에 딱딱한 소리를, 딱딱한 부분인 예를 들어 crackle sound나 wheezing sound나 이런 소리들이 그 높은 사운드가 사라지게 되는 low pass, low pass filter, low pass filter가 작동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diaph, Diaphragm을 통해서 들어온 소리를 귀로 이렇게 듣게 됐을 때는 상당히 굉장히 낮은 소리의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이제 다양한 이제 디지털 청진기가 나오고 하는 이유들도 그런 그 이 일반 청진기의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겁니다. 기본적으로 청진 소리를 듣기 위해 그 이제 기본적인 에너지, 에너지원은 이제 운동 에너지입니다. 그러니까 심장의 운동 에너지, 그 다음에 폐, 폐에서 이제 호흡을 하게 할 때 나타나는 가스 교환할 때 그 에너지 운동, 운동 에너지, 그 다음에 각 부위의 이제 운동 에너지들, 그걸 통해서 소리가, 소리로 어, 단단한 부분을 막게 되고 단단한 부분에서 다시 소리 에너지로 변화돼서 귀를 들을 수 있게 되는 건데요. 이것이 서양에서는 어쨌든 정형화에 성공을 했고, 그 다음에 진료 기법들이 아주 다양한데 그것들이 진고되었고, 하지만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도제식 기법으로밖에 가르칠 수 없다는 겁니다. 예, 귀에 딱 뛰, 뛰는 순간 어, 소리, 정말 기본적으로 소리는 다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. 하지만 최근에 이제 디지털 기법들이 나오게 되면서 그, 어, 기존의, 어, 도제식 기법 외에는 어, 될 수 없었던 어려운 부분들을 다 해결하는, 해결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. 청진을 할 때 그러면 어떤 소리를 듣냐고 이렇게 묻습니다. 사실 굉장히 많이 들을, 굉장히 많은 그 소리들을 들을 수가 있는데요. 정리를 해봤습니다. 먼저 그 심장 잡음을 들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호흡기 잡음, 복부 잡음, 그 다음 혈압을 잴 때, 그리고 경동, 여기 경동맥, 그 plaque, plaque로 인해서 발생되는 소리, 그 다음에 신장 투석할 때 혈관의 잡음들, 그리고 정형외과에서 사용하는 그 어르신들 오셨을 때 퇴행성 관절염 같은 경우도 이 청진기를 통해서 예, 듣는다고 합니다. 그 정말 다양한 인, 인체에서 나오는 다양한 정보들이 있는데, 물론 다른 뭐 좋은 그 센서를 단 장비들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직관적이고 가장 또 편리하게 어, 환자의 상태를 알아낼 수 있는 것이 청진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. 그 심장음의 진단 위치입니다. 화면을 보시면서 뭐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하는데 그 뭐 위치는 그 일 번 번호는 중요하지 않고요. 실질적으로 이제 어 대동맥 판막의 소리 같은 경우는 이, 이쯤에서 대동맥 판막의 소리가 나고, 그 사람의 이제 심장이 이렇게 있으면은 대동맥 판막, 그다음 폐동맥, 그 다음에 삼첨판, 그 다음에 승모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데, 뭐 심장의 크기도 약간 다르기도 하고 또 위치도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그 청진기로 포인트를 잘 찍어 가장 크게 들리는 부분들을 어, 찾아내게 되면은 대동맥 판막 열리는 소리나 폐동맥 판막이 잘 열리고 닫히는 소리나 이런 소리들을 잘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.
예, 다음은 이제 호흡기의 그 진단 위치입니다. 호흡기는 크게, 어, 어깨 아래로부터, 어, 이 다야, 횡격, 횡격막, diaphragm 위까지가 거의 이제 호흡기 그 폐로 꽉 찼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이 앞쪽에서는, 앞쪽에서는 뭐 기관지 소리가 크게 이제 크게 들리는 것이고, 그래서 주로 이제 등 쪽으로, 등 쪽으로 열어서 그 등 쪽에서 그 폐의 폐포 소리들을 쭉 들, 듣게 되는데요. 예, 그림처럼 잘 위치를 잘 대, 대면서 잘 들리는 부위들이 있습니다. 그러면 그것을 잘 들리는 부분들을 찾으셔서, 어, 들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이게 복부음의 진단 위치입니다. 아, 이것도 뭐 순서, 사실 순서가 <laughs> 중요하진 않는 것 같은데, 일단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렇게 그려져 있다라면은 보통 열, 열십자 방면으로, 어, 위에, 위에 두 개, 아래 두 개 해서 이렇게 순서대로 그 들으시면 되고요. 평상시에 이제 가스 소리는 이제 꼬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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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이런 소리들이 들리는데, 어, 때로 이게 소리가 안 들릴 때가 있습니다. 소리가 안 들릴 때가 있고, 또 어떨 때는 소리가 무척 천둥치는 소리처럼 이제 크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, 보통 이제 저는 이제 이걸 물리적으로 이제 설명을 합니다. 가스가 움직일 때 가스가 꾸르르 꾸르르 이렇게 배 타고 올라가는 소리들, 이제 타고 들어가는 소리들이 들리는데, 만약에 이제 기계적으로 이제 장폐색이 왔을 때에는 양쪽에 간단하게 장폐색이 됐으면 양쪽에 이제 그, 그 뭐가 막, 뭐가 막혀 있겠죠. 그러면은 막혀 있는 사이에서 그 가스들이 어디 탈출할 데가 없으니까 어마어마하게 움직이게 됩니다. 그래서 그때 굉장히 큰 소리가 들린, 들린다. 그리고, 어, 아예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. 그러니 복막염입니다. 뭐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그 물리적으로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는 그 일반적인 청진기 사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다음번 영상에는, 어, 각 부위별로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을 가지고, 어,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